네, 반갑습니다. 유튜영어입니다. 오늘은 어떤 이야기를 해볼까 하냐면, 우리 아이들이 정말로 영어 학원에다가 어마어마하게 많은 시간과 노력과 돈을 쏟아붓고 있는데, 그렇게 많은 노력과 돈을 쏟아부었음에도 불구하고 고등학교에 가서 영어를 실패하는 경우가 정말로 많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런 경우를 너무 많이 보다 보니까 어떻게 하면 우리 아이들이 고등학교 그리고 수능 대학까지 영어를 꾸준히 공부를 실패하지 않고 이어갈 수 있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앞으로도 종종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왜냐면 제가 아이들을 오랜 시간 동안 가르치다 보니까 아이들은 고등학교에 본인이 어떤 식의 공부를 하게 되는지 모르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심지어 부모님들조차 내 아이가 고등학교 혹은 대학교로 갈 때 어느 정도의 영어 공부가 필요한지에 대해서는 정보가 부족하신 경우가 정말로 많더라고요. 제가 이거 늘 느끼거든요. 그래서 아, 이거는 제가 영상으로 만들어서 촬영을 할 필요가 있다라는 걸 늘 느꼈어요. 왜냐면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냥 학원에 맡겨서 그래, 우리 아이가 영어 공부를 잘 하고 있겠지? 라고 생각하다가 갑자기 고등학교에 가서 너무나 높은 벽에 부딪혀서 아이들이 영어 공부를 포기하거나 아니면 수능 점수에서 등급이 전혀 나오지 않는 경우를 진짜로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우리 아이가 영어 공부를 실패하지 않고 고등학교를 지나서 대학교까지 갈 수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첫 시간으로 이렇게 하면 우리 아이 영어 공부는 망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한번 해볼 테니까요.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이들이 유치원 때 처음으로 영어라는 것을 접하게 돼요. 그래서 아, 영어라는 게 이런 거야? 라고 하면서 막 ABCD 배우고 그러죠. 그리고 초등학교 1, 2학년 때부터 학원을 다니기 시작해요. 그래서 학원에 가서 막 파닉스도 배우고 이러다가 초등학교 3학년 때부터 이제 학교의 교과서에 영어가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아이들은 즐겁게 회화 위주로, 듣기 위주, 혹은 요즘에 유행하는 컴퓨터를 통해서 영어를 막 배우기 시작해요. 그래서 컴퓨터로 강의도 듣고 리스닝도 듣고 회화도 해가면서 아주 즐겁게 영어 공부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자유롭게 리스닝도 하면서 speaking도 하고 막 음악도 들으면서 영어 공부를 했던 아이들이 갑자기 중학교에 올라가면서 중간고사, 기말고사를 보면서 멘붕에 빠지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지금까지는 경험해보지 못했던 갑자기 이상한 문법 용어들이 막 나오기 시작하고 교과서를 외우지 않으면 빈칸을 맞출 수 없는 문제들이 막 등장하기 시작해서 아이들이 학원에서 엄청나게 많이 교과서를 막 달달 외우기 시작해요. 교과서를 막 전체를 다 외울 정도로 아이들이 시험 기간 동안 주로 영어 공부는 대부분 암기에 치중하게 돼요. 아니면 문법이죠. 이 문법과 암기 공부로 중학교 1학년, 2학년, 3학년을 대부분 다 보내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문법 공부도 하고 막 문제풀이도 하면서 본문을 막 달달 외니까 웬걸 그래도 90점대를 맞기 시작했죠. 그래서 야, 내가 이제 90점대를 맞기 시작했으니까 고등학교에 가도 이렇게 문법 공부를 열심히 하고 본문을 막 달달 외우면 영어 성적이 나오겠지? 라고 하고 고등학교에 딱 올라가니까 웬걸 내가 외운 문제는 교과서에 없고 문법 문제는 자취를 감췄죠. 문법 문제가 아예 나오질 않아, 고등학교에 가니까. 내가 늘 중학교 때 익숙했던 문법 문제는 사라지고 본문을 달달 외더니 웬걸 본문이 다 바뀌어 있어. 내가 처음 보는 단어와 지문으로 이루어진 시험지를 맞닥뜨리는 순간 멘붕에 빠지기 시작합니다. 내가 지금까지 배웠던 영어는 이게 아니었거든. 갑자기 너무나 어려워. 난생 처음 보는 그런 단어들이 등장하면서 아이들이 내가 너무 영어를 잘 읽었었는데 전혀 손댈 수 없을 만큼 난이도가 높아졌어요. 그리고 교과서에서 낼 줄 알았더니 웬걸 교과서를 달달 외고 시험을 봤더니 교과서 내용을 다 바꿔버린 거야. 그래서 내가 외웠던 내용이 교과서에 더 이상 있지 않기 때문에 엄청 강한 충격을 받게 돼요. 그리고 3월, 6월, 9월, 11월에 보는 모의고사를 봤더니 내가 아는 단어가 한 지문에 반도 안 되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하나도 글이 안 읽혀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등급은 5등급, 6등급 이런 식으로 나오게 돼서 고등학교에서 영어를 포기하는 사태가 벌어지는 것이 아주 많은 아이들이 겪는 일반적인 영어 공부 패턴입니다. 근데 학부모님들이나 학생들을 자기가 고등학교에 어떤 정도의 난이도의 시험을 경험하게 되는지를 전혀 모르는 상태로 초등학교와 중학교를 보내게 돼요. 그래서 이 흐름을 보시면 알겠지만 우리나라 영어 교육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완전히 단절돼 있어요. 그러니까 초등학교 때 배웠던 영어가 중학교에 연결돼서 중학교 때 배운 영어를 통해서 고등학교에 연결되는 게 아니라 중학교에서 정확하게 끊어지고 초등학교 때 파닉스를 통해서 노래를 배우고 주로 회화와 리스닝 위주의 수업을 하다가 중학교를 딱 올라가니까 갑자기 초등학교 때 배웠던 그런 회화 위주의 공부가 아니라 이 문법과 본문을 달달 외는 암기식, 우리나라의 정통 암기식 영어 공부에 애들이 빠지다가 고등학교에 가니까 중학교 때 그렇게 열심히 했었던 문법과 본문 암기는 온데간데 없고 고등학교에 올라가니까 내가 난생 처음 본 지문을 막 읽게 되는 그런 수능 영어를 보게 되고 내신 시험도 내가 믿었던 암기가 더 이상 통하지 않는 그런 악순환이 벌어지게 되는 거죠. 제가 느끼기에는 90% 이상이 그런 충격을 받아요. 고등학교 때 갔을 때. 왜냐면 너무 다르니까. 내가 배워왔던 이런 것과 고등학교 공부가 너무 다르기 때문에 대부분 어마어마한 충격을 받게 되는데, 중요한 건 중학교는 초등학교와 전혀 다른 시험을 봤지만 완전히 바뀐 중학교식 영어에 적응하는 데는 그렇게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아요. 왜냐면 암기만 열심히 하면 점수를 어느 정도 받아낼 수 있기 때문에 갑자기 변한 영어에 적응을 할 수 있죠, 중학교는. 그래서 대부분 중학교 때는 성적이 나오기 마련이에요. 하지만 문제는 고등학교인데, 고등학교는 더 이상 암기식 영어가 통하지 않기 때문에 내가 뭔가를 새롭게 시도하려고 해도 그 벽이 너무나 높아요. 내 어휘력과 리딩 능력을 가지지 못한 학생들은 대부분 고등학교 영어에 적응할 수가 없습니다. 고등학교에 가서 적응하면 되지 않을까 생각하시지만 고등학교에서 적응할 수 있는 시간이 너무나 부족해요. 왜냐면 다른 과목의 압박이 대단하기 때문에 영어에만 시간을 몰두할 수가 없거든요. 그리고 내가 하루에 수백 개의 단어를 외울 수도 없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갑자기 높아진 벽을 아이들이 극복을 하지 못하는 경우가 정말로 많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아이들의 미래에 너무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 대학교에 들어가기 위해선 초등학교의 영어도 중학교 영어도 아닌 바로 고등학교의 영어 성적을 가지고 아이들이 대학을 간다는 게 문제예요. 왜냐면 초등학교와 중학교 영어와 고등학교 영어는 완전히 단절이 돼 있는데 초등학교, 중학교 영어 공부만 하던 아이들이 고등학교에선 절대로 성적을 받아낼 수 있는 구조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학생들 혹은 부모님들이 고등학교 때는 이 정도의 레벨의 단어와 리딩 능력이 필요하구나라는 미리 알고 대비하시는 게 정말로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야기하고 싶었던 가장 큰 이야기는 이 초중고의 영어의 단절성과 우리 아이들의 미래를 결정짓는 이 고등학교 영어를 이 초등학교와 중학교의 영어가 결코 고등학교를 준비시키지 못한다는 게 핵심이에요. 그래서 앞으로 이 고등학교 영어를 초등학교, 중학교 때 어떤 식으로 준비를 해야만 고등학교에 성공적으로 적응할 수 있는지에 대한 방법도 함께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너무나 많은 실패를 경험하는 아이들을 봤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그런 중요한 시기를 겪고 있는 우리 아이들이 고등학교에서 영어 공부를 성공적으로 마쳐서, 영어는 평생 동안 공부해왔으니까 영어 공부만큼은 고민하지 않고 성적이 나올 수 있도록 제가 방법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영어 공부뿐 아니라 이런 우리 아이들에 대한 공부 정보들 제가 아무래도 현장에 있다 보니까 부모님들 혹은 아이들한테 전달해주는 역할도 함께 해드릴 테니까요. 이런 정보를 잘 알아두셨다가 미리미리 준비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부모님들에게 그리고 자녀들에게도 분명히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다음에는 어떻게 하면 우리 아이가 초등학교 공부 그리고 중학교 공부에 성공적으로 영어를 이어갈 수 있는지 디테일하게 정보를 전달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앞으로도 제가 전달해 드리는 이런 정보도 함께 잘 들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